이것도 표를 좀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요. 스위스 국제경영개발대학원 IMD가 발표한 2024년 국가경쟁력 평가를 보면 한국이 22, 일본이 38위, 일본 같은 경우는 89년부터 92년까지 1위를 차지했었는데 그 이후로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습니다. 요 근본적인 문제는 아무래도 디지털화가 되지 않아서 효율이 떨어진다. 그렇기 때문에 경쟁력도 떨어지고 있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일본 커뮤니티에서 좀 논란이 됐던 TV 방송인데 요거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10년 수업을 받지 않으면 손님 앞에서 템푸라를 튀길 수 없다. 일본 장인이 제자를 엄격하게 교육하고 있습니다. 제자는 그렇게 보고 배우기를 10년, 재료를 본 순간 어떻게 튀겨야 할지 판단할 수 있을 때까지 10년 걸린다면서 10년이 걸려도 못한다면 이 제자는 포기하는 것이 좋다고 말합니다. 화면 우측 상단에 보면 제자는 10년을 배워서 이제 40살이 됐습니다. 이 사람이 미슐랭 2스타를 12년 동안 받은 튀김 장인입니다. 자기 밑에서 제대로 튀김을 배우려면 10년, 최소한 10년은 배워야 된다라고 말을 하는 거죠. 그런데 이게 이 사람이 최근에 유튜브에 출연을 해서 자기의 비법을 모두 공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튜브로 요걸 보고 공부를 하느냐, 아니면은 <laughs> 10년 동안 제자로 들어가서 배우느냐, 뭐 이러한 좀 논란이 있었는데 몇 년 전에 한국 커뮤니티에서 이게 꽤 이슈가 됐어요. 화제가 됐어요. 이야, 일본은 이렇구나라고 화제가 됐는데 최근에 또 일본 커뮤니티에서 이 영상이 또 올라오면서 일본의 비효율이 응축된 영상이다. 이렇기 때문에 일본의 효율이 떨어지고 경쟁력이 낮아지는 거다 하면서 좀 논란이 됐었거든요. 장인 정신 때문에 일본이 발전하지 못한다라는 문제도 일본에서 지적이 되고 있거든요. 워낙 그 장인 정신 계속 그거를 해오다 보니까 변화에 익숙하지 못하고 빠르게 변하지 못하니까 계속 그렇게 가다 보니까 아날로그로 남게 된다. 제자의 제자, 아들의 아들 이렇게 넘어가다 보니까 빠르게 변하지 못하고 쇠퇴하고 있는 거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고, 이 부분은 뭐 정치하고도 관련이 있죠. 일본 정치 같은 경우는 자민당이 70년 가까이 지금 일당 독재를 해오고 있잖아요. 선진국 중에서 이러한 나라는 일본밖에 없습니다. 보통은 정권이 뒤집히고 이 정권이 되고 저 정권이 되고 뭐 그게 정상인데, 일본 같은 경우는 70년 독재면은 이거는 민주주의 국가가 아니죠. 중국의 공산당하고 뭐 똑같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중국의 공산당이 일본 자민당의 독재를 보고 독재 집권을 배웠다라는 얘기가 있을 정도거든요. 그만큼 <laughs> 철저하게 자민당이 내세우는 게 그거예요. 정치에 관심을 갖지 말아라. 아소타로 같은 사람이 무슨 강연 같은 거 가면 항상 하는 얘기인데, 정치에 관심을 갖지 않는 나라가 좋은 나라입니다. 이런 얘기를 항상 합니다. 일본 정치 같은 경우는 또 세습 정치로 유명하잖아요. 세습, 세습, 세습 하면서 아버지가 뭐 총리면은 그 아들이 또 이제 총리가 되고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세습이 되다 보니까 이 문제는 우리하고도 겹치거든요. 세습이 된다라는 거는 일본 자민당의 시작은 일본 전범이 그 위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전범의 사상이 세습되고 세습되고 지금까지 내려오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우리하고의 의견도 계속해서 엇나가게 되는 거고, 역사 왜곡, 뭐 독도, 위안부, 뭐 강제징용 이런 것들 문제들이 계속 생겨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세습은 곧 우리와도 연관이 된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일본 같은 경우는 비자 보유율이 굉장히 낮잖아요. 해외로 안 나가려고 합니다. 보통은 정상적인 국가라면은 회사에서 해외 발령을 한다 그러면 좋아하잖아요. 외국 경험도 하고 뭐 영어 실력도 쌓고 뭐 그러니까 좋아하는데 일본은 안 좋아해요. 싫어해요. 얼마나 이게 심각하냐 하면은 해외에 나가서 유학도 좀 해야 되고 그러는데 유학생이 지금 뭐 거의 없습니다. 한국의 3배가 적어요. 일본 유학생의 수가. 통계를 보면은. 그만큼 해외에 안 나가거든요. 이것 때문에 국제 경쟁력도 낮아지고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해외에서 좀 보고 듣고 좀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봐야 되는데 정말 우물안 개구리밖에 안 되니까 좀 경쟁력이 낮아지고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정책이 나왔냐 하면은 일본 젊은이들 해외 보내기 정책이 나왔어요. 일본 젊은이들이 해외에 안 나가니까 요걸 보내기 위해서 금액적으로 지원을 해줍니다. 해외에 나갈 수 있게끔. 그런데도 안 나가요. <laughs> 그래서 일본 정부가 골머리를 썩히고 있고, 또 일본의 그 여행업계가 또 이것 때문에 안 나가니까 <laughs> 여행업계가 침체되잖아요. 경제적으로 또 문제가 생기는 거고, 비행기도 안 타고 여행도 안 가고 그러니까 좀 경제적으로도 문제가 생기고 좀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제가 일본에 가면은 처음 만나는 사람한테 항상 하는 질문이 있거든요. 해외여행 해본 적 있으세요? 라는 질문을 하는데 요거는 세대마다 갈려요, 답변이. 나이가 있는 사람들은 하와이나 대만 가본 적 있어요? 라는 대답이 좀 많이 돌아오는데 젊은 사람들은 대부분 해외여행 한 적 없습니다 라고 대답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뭐 해외여행 하고 싶어요, 뭐 한국에 한번 가보고 싶어요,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나이가 있는 사람들은 좀 예전에 돈이 있었을 때 <laughs> 해외여행을 한 경험이 있는 거고, 젊은이들은 현재 좀 어렵게 살다 보니까 해외여행을 못 하는 거죠. 일본인들 같은 경우는 소득 수준이 낮은 게 아니에요. 우리하고 뭐 거의 똑같습니다. 그런데 한국 같은 경우는 해외여행 많이 나가잖아요. 근데 일본 같은 경우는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여유가 없어서 점점 경제가 쪼그라들다 보니까 이걸 보고 있으면은 마음의 여유가 사라지죠. 우와, 우리나라가 이렇구나. 항상 일본에서 나오는 말이 동남아 수준으로 전락했다, 개발도상국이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으니까 마음의 여유가 사라져서 뭐 해외여행을 안 한다고 생각합니다.
일본인들은요, 아날로그를 좋아합니다. <laughs> 그것은 여러 가지 이유가 좀 있는데요. 하나는 많은 일본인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디지털이라는 것은 여러 가지 면에서 편리하고 또 수치화되어 있기 때문에 공업화에는 더욱더 편리하고요.
그런데 감성을 느낄 수가 없다. 뭔가 정서적으로 좀 메말라 있는 느낌이 있다라는 것을 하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인들은 그 옛날 그대로의 아날로그 문화를 좋아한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그 편리하게 빨리빨리 할 수 있는 것도 좋지만 아주 느긋하게 천천히 즐길 수 있는 그러한 문화도 좋은 거 아니냐. 그래서 몇 년 전에 아날로그라는 영화까지 일본에서 있었습니다. 그 영화의 표지에 어떻게 나와 있냐고 하면 그 남성하고 여성이 나오는데요. 그 남성이 말하는 그 대사가 나는 디지털화 되어 있는 스마트폰을 안 갖고 있을 때에 당신이 좋았다. 막 그런 식으로 <laughs> 되어 있는 거예요. 반대로 말하면 일본이 디지털화에 실패한 나라입니다. 일본이 디지털화에 실패했다라는 것은 IMD라는 디지털화의 랭킹을 매기는 국제기구가 있거든요. 거기에서도 아시아에서 디지털화에 실패한 두 개의 나라라고 해서 일본하고 말레이시아를 말하고 있습니다. 한국이나 필리핀도 그렇고요. 굉장히 디지털화에 성공한 나라 되어 있고 중국이 가장 성공했다. 자, 일본은 왜 디지털화가 안 되느냐? 역시 근본적인 요인은 주민번호가 없기 때문이죠. 원래 주민번호가 없었고요. 현재는 마이넘버라고 하여서 신청하면 얻을 수 있는 한국의 주민번호하고 같은 것이 있기는 합니다. 그러나 이것도 의무화가 되지 않았고 신청하면 줘요. 그런데 팬데믹 이전, 코로나 이전에는요, 50%밖에 마이넘버를 갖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팬데믹 돼가지고 여러 가지로 이게 신청해야 되는 게 많아졌잖아요. 그러한 상황에서 마이넘버를 신청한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그러나 아직 70%를 조금 넘은 수준입니다. 나머지 25% 이상의 일본인들은 지금도 완강하게 마이넘버를 갖는 것을 거부하고 있고요. 혹시 가졌다고 해도 그냥 방치시키고 있습니다. 그것은 나라가 번호를 갖다가 통제할 것이다 라는 공포심을 갖고 있는 그런 것이 이유가 됩니다. 1945년까지의 일본은 그러한 감시 국가였습니다. 그러니까 폐종한 지 80년 가까이 되는 지금까지만 해도 당시에 대일본 제국의 그런 통제 국가였던 시절을 기억하고 있거나 혹은 그 시대를 많이 공부한 젊은 사람들은 일본이라는 나라가 뭘 생각하고 있는지 모르겠다, 그렇게 걱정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개인적인 생활에 있어서는 디지털화가 되어 있지 않아도 마이넘버가 없어도 그렇게 불편하지 않습니다. 사실 여러 면에서는요. 뭐 한국에서는 굉장히 빨리빨리 해야 되는 문화가 있기 때문에 주민번호가 필요하지만 일본인들은 그렇게까지는 사실 빨리빨리 하지 않아도 됩니다. 마이넘버가 있으면 편의점에서 인터넷으로 얻을 수가 있어요. 돈 내야 되거든요. 그러나 마이넘버가 없는 사람들은요, 고향으로 가야 됩니다. 자신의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데 가야만이 모든 서류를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한국은 주민번호만 있으면 주민센터에서 할 수가 있잖아요. 그게 지금 한국은 상식인데 일본은 상식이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보면 일본은 너무 후진국이에요, IT로서는. 그리고 또 하나, 지금 일본은 거의 실업률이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완전 고용 수준이라고 합니다. 그 이유는요, 그 사람들이 많이 필요해요. 특히 힘든 직업에 있어서는 아주 그 편한 직업 있잖아요. 사무적인 직업, 경쟁률이 더 일본에서 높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 3D 혹은 3D에 가까운 직업에서는요, 경쟁률이라는 게 없어요. 구인율이 너무나 높기 때문에 그 이유 중 하나는 IT화가 안 되니까 여러 사람들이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 일을 하는데 한국은 한 사람으로 하는 것을 일본에서는 두 사람, 세 사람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구인율은 높아요. 일본에 가면 일을 많이 가리지 않으면 일을 못한다, 실업한다, 이런 걱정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월급이 낮다라는 부분이죠. 여러 사람을 고용해야 되기 때문에 결국은 한 사람의 월급이 3분의 2 정도 한국에 혹은 2분의 1 정도가 돼버리는 것입니다. 이게 현실입니다. 그러한 문제가 있는데 그래도 일본 사람들은요, 거기에 만족하고 있는 사람들도 꽤 있습니다. 우리는 잘리지 않는다. 한국은 잘리지만 일본은 60세, 65세, 70세까지도 회사에 있고 싶어 하면 기본적으로 잘리지 않는다.
그런 면에서는 안정적이다. 월급이 낮아도 그곳을 선호하는 사람에게는 일본은 굉장히 좋은 나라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일본에서는요, 플로피 디스크를 최근까지만 해도 거의 모든 회사에서 혹은 개인도 사용하고 있었고요. 지금도 사용하는 분이 계십니다. 네, 그러나 플로피 디스크를 사용하는 위험성도 꽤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디스크를 잘못하면 내용물이 사라지거나 막 그러한 사고가 없었던 게 아니다. 그리고 그러한 플로피 디스크를요, 필요한데 채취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채취를 하는 데가 먼 데 있으면 다시 가야 되거나 혹은 우편으로 보내서 문제가 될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일본인들은 우편으로 보내지 않고 그냥 갖다 줬어요. 그런데 그 갖다 준 곳이 다른 곳이었다 할 경우는 이거는 몇 번이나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굉장히 시간 낭비, 인력 낭비, 이러한 것들이 문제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도 일본은 그러한 문화를 선호했고요. 지금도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제가 아는 대학 교수, 그분은 동경대 교수이거든요. 한국에서 말하면 서울대 교수님하고 똑같습니다. 그분은요, 지금도 이메일을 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냐? 모두 팩스입니다. 지금은 이메일 혹은 문자, 한국에서 카톡 이렇게 하죠. 이런 거 전혀 안 합니다. 그런 교수님도 아직 계십니다. 그만큼 아날로그를 좋아한다. 좋아한다라기보다 발전하는 것을 싫어한다. 그 IT라든가 그쪽으로 가는 것에 거부감이 있는 거죠. 그리고 또 그 한국에서는 지금 도장도 쓰지만 대부분 그 서명, 사인으로 다 계약서도 그렇고요. 여러 가지 서류를 그렇게 할 수 있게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일본은 서면 문화로 옮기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아직도 역시 도장을 찍어야 돼요. 그 이유 중 하나가 일본 정부가 나서서 서면 문화로 바꾸려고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그러나 거기에 완강하게 반대한 단체가 있었습니다. 바로 도장업계입니다. 도장을 제조하고 만들고 파고 그런 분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그것을 판매하는 판매망이 있잖아요. 이러한 산업이 일본에서는 1억 7천억 엔 규모의 내수 시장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거기에 종사하고 있는 사람들이 갑자기 서면 문화로 바뀌게 되면 이제 생계가 어려워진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장인 기술로 파시는 분들은요, 이것도 예술이에요. 이런 식으로 장인 기술로 쭉 내려온 가문에서 대대 해왔던 그러한 직업이 갑자기 사라진다. 이거는 참을 수가 없는 거죠, 사실. 그렇기 때문에 너무나 반대가 심해서 일본 정부는 좌절한 것입니다. 이런 것도 있고요. 이게 일본 문화하고 관련이 되어 있어 가지고 아날로그 문화가 이어지고 있다라는 부분도 있습니다.
일본도 아무래도 이제 출판 만화에서 웹툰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좀 대표적인 사례가 하나 있는데, 일본에서 전설적인 만화 잡지 소년 점프가 편의점 판매를 중단하겠다고 발표를 해서 내년 2월인가쯤부터 이제 편의점에서는 판매가 안 되게 됐거든요. 그만큼 이제 일본도 출판 만화에서 웹툰으로 넘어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근데 이게 아직까지는 출판 만화가 정말 아직까지는 커요. 그게 메인이죠. 메인스트림인데 웹툰은 아직까지 시작 단계입니다. 아직 작아요. 그런데 그 웹툰에서 차지하는 한국 플랫폼의 위치가 굉장히 크죠. 카카오하고 네이버가 차지하는 게 한 80% 정도 되니까 뭐 그냥 독점하고 있는 거죠, 한국 기업이. 그것 때문에 좀 일본에서 말이 나오고 있죠. 이렇게 가다가는 한국 플랫폼에 잠식당한다. 그래서 뭐 일본 업계에서도 지금 많이 좀 힘을 쏟고 있고 하는 그러한 분위기입니다. 그러면서 일본 작가들도 연재를 하고 있긴 한데 웹툰 쪽에서는 경험이 없다 보니까 좀 많이 실수를 하고 좀 익숙하지 않은 부분이 있어서 좀 일본 기사에서는 이러한 부분은 한국 웹툰을 보고 배워야 된다. 그래야지 우리도 변화해서 살아남을 수 있다. 그래서 한국 웹툰을 배워라, 베껴라, 뭐 이러한 내용을 자극적으로 일본 언론에서 좀 보도를 한 거죠, 이 부분은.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laughs> 제가 이 내용을 영상으로 올렸더니, 야, 일본 만화가 얼마나 대단한데 한국 만화가 여기에 비비고 있냐, 국뽕하지 말아라, <laughs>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거는 한국 만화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한국 만화 플랫폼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웹툰 플랫폼이 일본에서 차지하는 위치를 얘기하는 거지, 아직까지는 어떻게 한국 만화가 일본 만화를 비빕니까? 개인적인 견해를 말씀을 드린다면은 아직까지 한국 만화는 일본 만화 넘어서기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뭐 질적으로 봐서도 그렇고 일본 만화는 뭐 정말 세계적인 위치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일본 자체에서만 보더라도 아직까지는 출판 만화가 굉장히 큰 위치를 차지하고 있어서 이 부분은 그냥 플랫폼 얘기입니다. 플랫폼에서 이제 한국이 웹툰을 가장 먼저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일본에서도 이제 플랫폼이 웹툰으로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고, 한국 플랫폼이 정말 독점하다시피 하고 있다, 뭐 이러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일본 출판 전체로 보면 전자출판으로 가고 있는데 전자출판의 93%인가요? 만화입니다. 그러니까 전자출판의 대부분이 만화가 차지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만화의 80%를 한국 웹툰 플랫폼이 차지하고 있는 거고요. 폭발적으로 이제 성장하고 있는 분야인데 그거를 이제 한국 기업이 독점을 하고 있다. 이런 부분에서 좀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